자, 어디에서 온 누군지.
네, 저는 고흥의 진성 녹동중학교 이 학년 김별입니다.
아니 왜 이리 우리 우리 진성 형님 인기 진짜 많으시다.
그러니까 홍보도 좀 하시나 봐요.
나태주도 모르고 박군도 모르는데 진성 형님만 다 알아.
이름이 어떻게 된다고요?
김별이요.
별이.
야, 우리 별이 학생 가면 지금 중학교 몇 학년?
이 학년이요.
이 학년.
야, 근데 삼촌보다 키가 거의 비슷하네. <laughs> 어. 예, 그러면 원래 평소에 가면 아까 고흥의 진성이라고 얘기하셨는데 그게 어떤 말인 건가요?
네네.
왜 그런 건가요?
어, 제가 정말 진성 선생님 노래 너무 좋아해가지고 진성 노래, 진성 선생님 노래만 계속 불렀거든요.
와. 아, 진짜요? 그럼 진성쌤 노래를 어떤 곡을 좋아하세요?
네, 그래서- 저 진성 선생님의 가지마 좋아합니다.
와, 그럼 오늘도 가지마 부르실 건가요?
네.
야.
여러분 박수와 함성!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. 눈물방울 빗물로 엮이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가지마 가지마 동아줄로도 못 잡는 청춘 미련만 한숨만 제발 남지 않는 삶이 되길. 눈물방울 빗물로 엮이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눈물방울 빗물로 엮이면서 살아왔던 날들이 후회 한 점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살리라 오늘 내일도. 감사합니다.
예!
와, 대박. 과연
김벼리 양의 점수는요? 오! 야!